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네, 제가 얼마 전 업로드한 영상 중에 인터락 그립을 잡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제가 인터락 그립을 잡으면서 여러 가지가 많이 좋아졌었는데요. 하지만 인터락 그립을 쥐면서 딱 한 가지 안 좋았던 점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인터락 그립을 쥐면서 오는 손가락 통증이었는데요. 이 손가락 통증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줄이면서 인터락 그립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저의 노하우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요, 인터락 그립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과 인터락 그립을 현재 하고 계신 분 중에 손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그리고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인터락 그립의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 제가 딱 두 가지로 요약을 일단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 그립을 잡을 때 악력에 관련돼서는 우리가 먼저 이 양손의 역할, 특히나 이 통증이 많이 오는, 음, 이 인터락 그립의 통증이 많이 오는 왼손의 두 번째 손가락, 오른쪽 새끼손가락의 역할을 잘 아셔야 돼요. 이 두 손가락은요, 양손의 일체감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손가락의 역할을 가지고 있어요. 이 두 손가락이 이렇게 연결됨으로써 양손이 임팩트를 하든 백스윙을 하든 같은 움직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일체감을 넘어서 고정을 하려는 습관이 있어요. 내가 인터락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안쪽 깊숙이 이렇게 밀어 넣어서 잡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손가락 통증이 동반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깊숙이 고리를 거시는 분들은 조금 얕게, 얕, 얕게 이렇게 손가락을 걸어서 이 인터락 그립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깊게 이렇게 끼지 말고 조금 얕게, 얕게 걸으셔서 연습을 하시는 거죠. 음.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약간은 이 인터락 그립을 건 왼쪽 두 번째 손가락이나 오른쪽 새끼손가락 둘 중에 한 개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뭐 왼쪽 새끼손, 왼쪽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들고 스윙을 해보셔도 좋고요.
음. 아니면 이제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들어서 좀 부담을 덜한 그런 인터락 그립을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 음, 결정은 이제 해보시고 편한 걸로 연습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무엇보다 이 모든 행위들이 이렇게 인터락 그립을 했을 때 양손의 일체감 정도를 느끼기 위한 행동들이지, 이것을 너무 고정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이 어떤 일체감을 줘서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움직임이 만들어지지 않고 너무 이렇게 잡혀서 돈다든지 뭐 고정된 움직임에서 또 좋지 않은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손가락에 통증이 와서 인터락 그립 조금 하다가 이렇게 포기하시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뭐 세계적인 선수 중에는 타이거 우즈가 이 인터락 그립을 쥐고요. 타이거 우즈를 따라서 어릴 때부터 이제 골프를 시작했던 로리 맥길로이도 인터락 그립을 쥐고 있어요. 동양인 선수 중에는 우리 예전에 한때 정말 골프를 잘 쳤던 일본의 신성 이시카와 료가 있는데요. 이시카와 료 같은 경우에는 이 손가락을 이렇게 들고 어, 인터락 그립을 쥐는 걸로 유명해요. 그래서 인터락 그립에 어느 정도 일체감을 높이고 힘을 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꽉 거는 것보다는 이 가볍게 거는 거, 그리고 혹은 손가락을 이렇게 들어주시는 거. 어, 두 번째 손가락 드는 게 좀 쉬워요. 왼손 두 번째 손가락. 이런 연습을 한번 하셔서 인터락 그립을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